이쪽에 차를 세웠고, 근데 혼자 연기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 다른 총소리가 안 들리네?
언니 여기 미니.
나 스커트 먹었어. 기계라 눈이 필요.
나도. 아,
기절.
기절.
어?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오케이.
제가 죽였어요.
이제는 붕대도 귀하다.
아. 한 명 더 있어.
어디에?
30.
응? 기절이라고?
30, 30, 30.
들어갈게요. 저 내려가야 돼요. 내려가야 돼요. 한 칸만 밑으로, 한 칸만 밑으로. 오른쪽에도 드려요. W 쪽. 바로 아래인데? 저 집인 것 같은데? 올라가 있는 거.
155. 쏘지 마.
싸워도 돼. 제 필이야.
일단 기절 잡고.
오른쪽 아래 뛰었고. 하나.
예, 아래쪽에 있어요.
기절. 아, 죽었네, 죽었네, 죽었네.
치킨.
오샤.
나이스. 셋, 셋.
오른쪽, 얘네 이쪽.
가자, 치킨.
얘네 이쪽이었어.
아, 바위 보인다.
마지막으로 보인 게 저쪽. 어느 바위.
오케이, 킬. 둘.
샤.
잘했어.
코콘 이쪽으로.
어디, 어디, 어디.
오른쪽 돈다. 오른쪽 돈다. 나 쏜다.
바위.
아, 확인, 확인. 안 움직일게요. 뭐야? 위쪽으로 도나? 뭐야?
걸렸어요. 기절.
키트 먹을게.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하나.
나무 뒤, 나무 뒤.
저 보여, 저 보여, 저 보여요, 저 보여. 저 보여요, 저 보여요.
285랑 275 보는 거 같거든.
킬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좋았다.
아, 역시.
내가 연영 쳤다.
와, 오늘 6치킨이야? 야, 6치킨이야, 세 분? 장난 아니네.